하체를 견고하게 고정하는 방법 중에서 왼발을 고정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스윙을 하거나 다운스윙을 할 때 양쪽 발바닥이 어느 정도 긴장감을 가지고서 고정이 되어 있어야만 상체와 하체가 서로 꼬여지는 이 느낌을 느낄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왔었는데요. 특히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하러 내려가는 그 순간, 보통 왼쪽 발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왼쪽 발 안쪽 부분이 들리게 되고, 이렇게 들리게 됨으로 인해서 중심의 축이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샷을 하는 것이 아니고 밀려나가면서 같이 스윙이 되고 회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도 할 수 없고, 어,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윙의 스피드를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가 없다, 문제점입니다. 그래서 왼쪽 발바닥 부분이 다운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때까지 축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심플한 연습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클럽을 바닥에 내려놓고요. 셋업을 취해서 스탠스를 넓혔을 때 왼쪽 발, 이 발을 반으로 잘랐을 때 바깥쪽 부분 쪽에 그립을 놔뒀습니다. 이 상태에서 지그시 발로 밟아주시면 발이 지금 이렇게 안쪽 부분이 밑으로 가고 바깥쪽 부분이 발이 이렇게 들려진 듯한 느낌 아마 보시게 됐을 겁니다. 이 부분을, 어, 가지게 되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발이 쉽게 벌어지거나 밀려나가는 부분들을, 어, 수정할 수 있는, 또 그 느낌을 쉽게 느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보통 대부분 백스윙을 하셔서 다운스윙 할 때 무게중심의 이동과 허리를 회전하다 보면 이 발바닥 부분이 과하게 고정이 안 돼 있으면은 돌아가거나 밀려나가는 듯한 이런 그 현상들을 보이게 되는데요. 지금과 같이 이렇게 그립을 발바닥의 바깥쪽 부분에다 놔두면 스윙을 할 때 왼쪽 발의 축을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실제 라운드 할 때는 바닥에 이런 보조 도구라든가 뭔가 장치를 놔두고 샷을 하면 벌타를 받게 돼서 이거는 할 수가 없고요. 연습장에서 클럽에 이 그립을 놔둬서 연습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 왼쪽 다리의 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느 부분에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에 대한 그 감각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한번 샷을 해보겠습니다. 이 연습 연습장에 꼭 해보시면 중심축을 잡는데 굉장히 쉽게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겁니다.